조나, 안녕하십니까, 주한입니다. 오늘은 원통 가방을 만들어 볼 건데 바느질이 생각보다 많이 귀찮거든요. 귀찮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바느질 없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더 귀찮아질 수도 있어요. 그냥 이런 방법도 있구나 하시면 될 겁니다. 합판을 준비했습니다. 집에 굴러다니는 원형의 어떤 것이든 대고 그려줍니다. 나무를 고정시킨 뒤 열심히 잘라주세요. 합판이다 보니 톱질을 하면 뒷부분에 이가 나갈 거예요. 그게 거슬려서 저는 한 겹을 벗겨냈습니다.
気持ち
거슬리는 건 마찬가지네요. 그래도 잠시나마 기분은 좋았습니다. 잘린 거친 면을 동그랗고 부드럽게 갈아주세요. 이가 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 모서리 부분을 갈아주세요. 옆면도 갈아주시고 사포질로 마무리해주세요. 한 바퀴 둘레를 측정해보면 33cm, 한 바퀴를 돌고 뚜껑까지 길이를 측정하면 48이 되네요. 원형에 어떤 것을 대고 그렸기 때문에 둘레가 일정하지 않을 겁니다. 한 바퀴 둘레에서 반절 정도 더 길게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가죽을 준비해줍니다. 대충 걸어도 예쁜 베지터블 가죽을 준비했습니다.
가죽의 넓이는 원하는 사이즈로 해주시면 됩니다. 나무의 두께는 1cm, 가죽은 여유롭게 1.5cm로 했습니다. 나무를 약간 덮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포개면 심플하고 아주 예쁘죠. 처음에 사용했던 원형을 이용해서 덮개 부분의 끝을 동그랗게 잘라주세요. 가죽의 내면은 가죽 마감재를 발라주시고 단면 마감도 해줍니다. 귀찮으니까 엣지코트는 패스하시죠. 겉면은 광택제를 발라줬습니다. 베지터블 가죽의 경우 목장갑을 끼고 문질문질 해주셔도 광택이 잘 납니다. 이제 나무 부분에 목재용 스테인을 바릅니다. 스테인은 색을 내기 위해 바르는 착색제입니다. 두 번씩 발라주시고 사포로 간단히 다듬어주세요. 한두 번 정도 더 발라줍니다. 그 후에 바니쉬를 발라줬습니다. 바니쉬는 외부로부터 목재 표면을 보호하기 위한 코팅제입니다. 니스칠이라고 하죠. 니스는 바니쉬를 뜻하는 일본말이라고 합니다. 바니쉬를 바르고 나니 한층 더 매끈해 보이고 좋습니다. 이제 가죽과 나무에 본드칠을 해줍니다. 신발을 만들 때 사용하는 본드, 뉴본드를 사용했고요. 바로바로 못질 또는 나사를 고정시킬 예정이면 굳이 본드칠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나무를 가죽에 고정시켜줍니다.
겹쳐지는 부분을 한 번에 나사로 고정시킬 예정이라 1cm 정도를 포개어 타공을 합니다. 미리 타공을 하고 나무에 붙이면 더 좋았을 것 같네요. 저는 5.5cm 간격으로 타공을 했습니다. 딱 균일한 간격을 유지하더라고요. 사용한 나사는 드릴핀보다 조금 더 두껍습니다. 딱 맞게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나사머리가 더 두껍기 때문에 크게 티가 나진 않을 거예요. 나사를 다 결합해 주셨으면 잠금 장치를 달아주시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취향에 맞게 윗부분에 손잡이 또는 옆부분에 고리를 달아주시면 가방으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캔맥주나 넣어서 캠핑 갈 때 딸랑 가방 하나 들고 가볼 생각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끝!